옆에 있으면 무섭다고요? 아니 왜? 미드 루시안인가? 맞네. 절대 이런 상황 때 이제 중국인 코스프레 하다가 게임 끝나기 오 초 전에 크 한번 쳐주면 애들이 좋아 죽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지금까지 나한테 영어를 욕하던 애들이 갑자기 그 종료창에서 패드립 박는 <laughs> 어? 서투른 영어 실력으로 어, 어, 어설프게 말하던 애들이 갑자기 시원하게 욕받거든요, 저한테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진짜 좋아 죽습니다. 그러면 사람들이. 도란마패 가봤자 카사딘은 기본 방어가 십팔, 십구라서 체력 회복이 의미가 없어요.
내가 바로 바위산 사장님이시다.
왜냐면 다는 게 너무 마, 많이 달기 때문에 어, 다른 애들과 체젠이 같다 해도 별로 좋을 게 없습니다. 아, 미션 오 킬로 바꿔도 됩니다. 물론이죠. 제가 수락 눌렀죠? 제반은 써도 돼요. 제반은 써도 되는데, 그러니까 이걸 가면은 제바 들어도 되죠. 왜냐면 이게 있으니까 피가 좀 덜 달겠죠? 다른 애들과 세, 기본 스탯이 같아지니까. Q를 찍었네. Q를 너무 다 맞는데 나? 쉣. 이 정도면 되게 양호한 편이에요. 진짜 고통스러울 때는 따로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되게 준수하죠.
퍼스트 블러드.
승전보 침착은 취향 차이라서 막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자기가 드, 들고 싶은 거 드시면 돼요. 저도 예전에 침착 말고 승전보를 자주 가던 때가 있었는데 요새는 잘 안 가긴 하지만 그렇게 나쁜 스펠은 아닙니다. 아니, 룬은 아닙니다. 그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진 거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텔 타야겠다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번 있나 본데? 아, 피할 라인인데 못 피했네. 다음 패치에 루시안 솔 라인 너프 먹죠. 근데 원딜로는 버프라서 좀 애매할 것 같긴 해요.
위험했다. 그냥 집 갈게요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펠 저 무기일 때 앞궁 쓰면 어케됨?
앞에 저무기일 때 <laughs> 악공 쓰면은 아이스크림 볼 수 있습니다. 베스킨라빈스 사장 가능해요. top이 잭스라서 후반 가도 많이 불리할 텐데 이러면은. 걔 노궁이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어, 다행이다. 기가 막힌 싸움각이었구나. 아, 맞다. 오케이 미션 있구나. 아, 이번에 한번 꼭 깨볼게요. 오케이 미션. 저거 잡아야 되는데. 같이 가볼래 비에고야? 잡았죠? 잭스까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까비. 잭스 잡았어야 되는데 진짜 아깝다. 어? 미안하다. 아, 맞다. 비에고 뚜벅이지? 아, 나 이거 타, 토템이 안 되는데? 실수. 얼심 가도 되는데, 그니까 팀이 기다려주면은 괜찮은데 팀이 안 기다려주면 얼심 많이 안 좋아요. 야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왜 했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개손해봤네. 근데 카사딘이 별로인 건 맞는 말이긴 해서 어쩔 수 없긴 하죠 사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카밀이 나보다 씨에스가 낫다. 좀 많이 힘들었, 힘들었나봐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생활고를 잔뜩 느껴버렸네 저 친구가.
일곱 시 방향에 있는 미친 귀요미는 뭔가요, 반장님?
일곱 시 방향에 있는 미친 귀요미는 미친 귀요미입니다. 감사합니다. 물범인지 아닌지 어케함? 그린 사람만 알지 않, 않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<laughs> 실장석은 <laughs> 실장석은 다른 겁니다. 예. <laughs> 그거는 저렇게 귀엽지가 않아요. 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렐이 아까부터 계속 던진 게 너무 크다. 한두 번 그래야 되는데 계속 되니까 게임이 그냥 기울어졌네.
슬픈 사정이 있는 게 아닐까요?
슬픈 사정이 있는 게 아닐까요? 그렇게 따지면 범죄자들도 다 사정이 있는 거 아닐까요? 예. 왜 안 와, 우리 렐은? 이거 이길 수 있나? 일단 저 치감 먼저 갈게요. 싸울까? 최악인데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더블 킬.
진 거 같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네, 카사딘 치감 가야죠. 카사딘만이 아니고 그냥 에이피면 다 가는 게 좋아요. 이 망각의 구가 되게 좋아가지고 약간, 약간 저번 시즌은 에이디가 가는 게 좀 정상이었다면은 지금은 카사딘이 아니 에이피가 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조냐 먼저 올리면 딜이 안 나와서 아예 아무것도 못해요. 그래서 먼저 가면 안 됩니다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개나이스인데?
처치.
어, 이거 이길만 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런 거만 하면 이길만한데.
돈이 엄청 생겼네. 이러면은 근데 아직 좀 더 필요해, 시간이. 이게 유쾌한 반란인가 뭔가 하는 건가요? 유쾌한 반란이 시작된다. <laughs> 솔블 할 때 정글 옆에 있으면 무섭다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왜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야, 너네 다 가면 어떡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잠깐만, 이거 막을 수 있냐, 나?
적 트리플 킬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급한 불을 껐는데 진짜 그냥 급한 불, 불밖에 못 끈 거네. 어, 뭐야. 아, 됐구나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킬 먹었네. 나이스. 근데 이거 이러면 이길 수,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근데 뮤트를 풀어보고 팀의 핑을 좀 들어보죠. 얘네 주딜이 에이디라서 마체를 간 애들도 안 보이고. 다음 턴 월신 갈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괜찮아. 한번 들어갔다가 나와보죠. 재밌는 구경 한번 해볼까요? 치고 있는데? 잠깐만요. 아, 이건 많이 손해인데. 아니 왜 카밀은 bottom에 갈까? 아, 바로 오지. 저 머리만 한 건데. 아, 이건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. 와, 대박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Triple kill. 마무리.
아니 렐이 이걸 한건 해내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우리 렐 뭐야? 그 약간 그 뭐, 뭐라 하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 어? 뭐, 뭐라 하지 그거를? 준비 뭐, 뭐 있지 않나요? 뭐 말, 말 그거? 기억이 안 나네? 아무튼.
결자해지 큰 그림 힘숨찐 빅피처 포석 추진력 밑거름.
파괴했습니다.
아, 맞아. 추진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. <laughs> 이걸 위한 추진력이었네.
포탑을 파
이러면은 딜은 충분, 아니 탱은 충분해요. 연하게서 먹어주면서 모자란 딜을 좀 채워주죠. 난 막아야 돼, 집을.
제압되었습니다.
얘 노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이게 죽네.
킬.
지지. 이거 이기긴 하네요. 어, 아니 이런 판 오랜만인데? 나이스. 따봉. 이거는 렐, 주, 렐이 진짜 아까 거기서 추진력 얻은 게 너무 뛰어났어요. 진짜로. 이거 렐 줄게요.